여러분들께서 그 내일 구월 일일 그 첫날, 내일 그 하루에 나타나는 그 어떤 신호의 그 포착으로 여러분들께서 그 구월 한 달 동안 그 대박 터질 그 신호를 미리 감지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그 구월 첫날인 그 내일 여러분들께서 그 집 밖에서요, 다른 사람이 그 입은 옷을 좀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이 그 집 밖에서 그 붉은색 옷을 입은 사람들을 그 많이 보시게 된다면, 붉은색은 그 오행에서 그 불, 화를 상징합니다. 강력한 그 에너지와 성공을 불러오는 그 색입니다. 이렇게 그 집 밖에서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타인의 그 옷의 색상을 통해서 이렇게 그 붉은색을 많이 보시게 되면 구월 한 달 또 여러분들께서 그 재정적인 그 복지가 크게 그 증대될 것을 암시합니다. 주로 그 사업에서 큰 그 성과라든지 예상치 못한 그 금전적인 이익이 따라올 것을 의미합니다. 또 여러분들께서 내일 그 구월 시작 그 첫날에요, 집 밖에서 그 맑은 물을 만날 기회가 그렇게 자주 생기게 된다면 이 또한 그 물은 오행에서 그 수를 상징을 합니다. 재물을 끌어들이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이렇게 그 구월 첫날부터 이런 그 징조를 많이 느끼신다면 구월 한 달 그 여러분들에게 펼쳐질 수 있는 그 재정적인 기회가 늘어남을 암시합니다. 또 구월 일일 그 첫날에 여러분들께서 그 하늘에 그 부드럽게 떠 있는 그 하얀 구름을 많이 보게 된다면 이 또한 그 재정적인 그 안정이 구월에 그 크게 좋아지는 그런 신호입니다. 구름은 그 오행에서 그 토를 상징을 합니다. 지속적인 그 번영을 나타냅니다. 맑고 푸른 하늘을 그 배경으로 부드럽게 떠 있는 구름을 보게 된다면 이 또한 그 여러분들께서 그 구월에 재정적인 그 복지를 굳건히 그 자리 잡는 그런 그 재물의 그 안정을 또 의미합니다. 또 여러분들께서 그 어떤 형태로든 그 구월 일일 그 첫날에 집 밖에서요, 숫자 구를 그 자주 마주친다면 이 또한 그 재정적인 복지 또 풍요를 몰고 올 수 있는 그 상서로운 신호가 돼줍니다. 구월 그 첫날에 이렇게 그 숫자 구를 그 마주한다는 것은 구월 그 한 달 동안 또 여러분들께서 재물운을 크게 그 포착할 수 있는 그런 그 재정적인 기회의 그 포착을 의미합니다. 또 여러분들께서 그 구월 첫날 그 길을 가다가요, 아니면 뭐 대중교통도 마찬가지고요, 우연하게 그 용의 형상을 많이 보시게 된다면 용 모양이죠. 이런 신호도 구월에 그 여러분들께서 그 만나게 될 금전적인 그 번영의 상징입니다. 또 예상치 못한 그런 금전적인 기회가 찾아오는 것을 의미합니다. 구월 일일 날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그 구월 첫날부터 돈복을 암시하는 이런 상서로운 신호들 많이 그 만나시기 바랍니다.